자, 지금까지 나온 충북 지역 여론조사 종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해서는 범야권의 200석 이상이 필요한데 이 충북 지역의 민심이 중요합니다. 이 결과가 중요한데 충남과 대전 쪽은 이제 민주당 쪽으로 확연히 돌아선 것이 보여요. 하지만 충북 지역은 아직도 보수세가 강합니다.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진 기자, 선거구별로 먼저 살펴보죠. 청주권은 현역 의원들이 공천을 받지 못하면서 새로운 후보들끼리 경쟁하게 됐죠.
네, 역대 총선을 살펴보니까요. 14대 이후에 처음입니다. 32년 만이고요. 가장 최근에 공천 취소로 후보가 교체된 청주 상당부터 짚어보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 공천 취소한 정우택 의원이 오늘 출마하지 않겠다고 최종 입장을 밝혔습니다. 청주권 여론조사는 닷새 전 지난 15일과 16일에 이루어졌습니다. 당시 상황을 고려해서 정 의원과 국민의힘이 새로 공천한 서승우 후보 2명을 각각 포함해서 진행했습니다. 결과는 두 가상대결 모두 더불어민주당 이강일 후보가 오차범위 밖에서 국민의힘 후보들을 앞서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게임도 안 되네, 여기는.
참고로 뒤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이번 여론조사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입니다.
완전히 압도하고 있어요, 보니까.
8.8% 격차 안에서 우위를 따지는 건 큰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서승우 후보는 청주 청원 경선에서 패배했다. 이번에 상당으로 전략 공천된 상황인데요. 그런데 이번 여론조사 결과를 살펴보면은 기존의 자당 후보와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군요.
네, 1위 후보와의 격차를 볼 때 기존 후보였던 5선의 정우택 의원이 17%포인트, 서승우 후보가 20%포인트였습니다. 이렇게 후보 지지도는 여야 1, 2위 간 격차가 컸는데요. 정당 지지도는 양당 모두 36%를 얻어서 차이가 없었습니다.
막상막합니다. 정당 지지도가 똑같아요.
비례대표 선거에서 투표할 정당을 물었을 때 응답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충북 8개 선거구 모두 국민의힘 위성정당인 국민의 미래, 또 더불어민주당의 준위성정당인 더불어민주연합, 그리고 조국혁신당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정당 모두 응답 비율이 두 자릿수를 기록했는데요.
22%.
상당은 국민의 미래가 33%로 가장 높았고 더불어민주연합과 조국혁신당이 22%로 같았습니다. 이런 양상은 청주 흥덕에서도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흥덕은 더불어민주당 이연희 후보가 국민의힘 김동원 후보를 오차범위 밖에서 앞섰습니다. 하지만 정당 지지도는 접전 양상이었습니다.
여기도 압도하네요, 보니까. 그죠?
비례대표 선거에 투표할 정당도 국민의 미래가 가장 높았고 더불어민주연합과 조국혁신당이 같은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비례정당 지지도에서 조국혁신당이 청주 상당과 흥덕에서 나머지 6개 지역구보다
이 청주 상당과 청주 흥덕은 지역에서 민주당이 압승합니다. 보니까 뭐 특별한 변수가 없겠어요. 두 개 지역은. 청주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지역구입니다. 충북이. 그 중에 두 개는 이제 문제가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조금 더 높은 응답을 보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청주 흥덕은 여론조사 이후에 민주당과 진보당 후보가 단일화됐는데 진보당 이명주 후보를 향했던 표심이 어떻게 움직일지도 주목해봐야겠습니다. 다음은 청주 서원과 청원 살펴보죠. 이곳은 접전 양상이군요.
네, 청주 서원은 국민의힘 김진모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이광희 후보를 3%포인트 격차, 오차범위 안에서 앞섰습니다. 지지 후보가 없다거나 아직 정하지 않았다 같은 부동층 비율이 16%로 충북 8개 선거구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여기는 해볼만 하겠네요. 그죠?
청주 청원은 더불어민주당 송재봉 후보와 국민의힘 김수민 후보를 지지한다는 응답자 비율이
청주 서원. 여기는 완전히 막상막하. 청주 청원은 42대 42. 자, 개혁신당이 2% 나와서 국힘의 표를 갉아먹고 있어요.
잘하고 있네요. 보니까 장성남 잘하고 있어요. 여기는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여기는
각각 42%로 같았습니다. 당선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도 김 후보가 39%, 송 후보가 38%로 그야말로 초접전입니다.
실제로 투표장에 나가면은 야당표가 많이 나와요.
네, 청주권 이외 4개 선거구는 반대로 여야 현역 의원들이 모두 공천을 받았죠. 여론조사 결과 어떻습니까?
충주는 국민의힘 이종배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김경욱 후보를 오차범위 안에서 앞섰습니다.
충주.
이곳도 진보당 김종현 후보가 이후에 민주당 김경욱 후보와 후보 단일화를 이룬 상태여서 진보당 후보 표심이 어디로 갈지 이제
자, 여기 김종현 후보가 있죠. 3%. 3%가 여기로 갈 겁니다. 여기 단일화 되죠. 그 43대 46이에요. 게다가 샤이 표심이 있어요. 또 여론조사가 밤에는 실시되지 않아, 보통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표심들이 있기 때문에 주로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이 충북 지역에서 적어도 반 이상을 가져와야 됩니다. 반 이상을 가져와야 범야권의 윤석열 탄핵에 시동이 걸려요.
관심이고요. 정당 지지도 역시 양당이 오차범위 안에서 접전하는 양상입니다.
고무적인 결과입니다. 이거 굉장히 보수화된 지역인데
다음은 가장 많은 후보가 경쟁하고 있는 제천 단양 선거구 보겠습니다. 제천 단양은 국민의힘 엄태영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이경용 후보를 오차범위 밖에서 앞섰고요.
봐요. 아주 보수화돼 있잖아요.
이어서 무소속 권석창 후보, 새로운 미래 이근규 후보 순을 보였습니다.
제천 단양
네, 다음은 군소정당 후보 없이 양당의 후보가 맞대결하는 중부 3군 그리고 동남 4군의 표심 짚어주시죠.
국힘이 앞서고 있어요. 심판해야 되는데 큰일 났어요.
네, 중부 3구는 여론조사 이후에 자유통일당 표순열 예비후보가 출마 포기를 선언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임호선 후보와 국민의힘 경대수 후보가 그래서 21대 총선 이후로 두 번째로 맞붙게 됐습니다. 여론조사에서는 임 후보가 경 후보를 오차범위
아, 좋아요. 48대 39. 자, 여기가 괴산 음성 그쪽입니다.
밖에서 근소하게 앞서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오차범위 아니기는 하지만 반대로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을 앞서는 것으로 나와서 치열한 경쟁을 보이고 있습니다.
3군이.
동남 4구는 국민의힘 박덕흠 후보를 지지한다는 응답자 비율이 더불어민주당 이재한
박덕흠. 당선 축하 파티 먼저 한 사람입니다. 박덕흠. 그렇게 돈이 많다고 합니다. 뭐 한 400억 500억대의 재산가라고 이제 알려졌는데, 자, 보시죠. 진짜 쉽지 않아요. 보니까.
후보보다 19%포인트 높았습니다. 정당 지지도와 또 비례대표 선거 때 투표할 정당 모두 국민의힘과 그 위성정당인 국민의 미래가 다소 큰 격차로 앞섰습니다.
여기 영동군 그쪽입니다. 영동.
이번 여론조사는 KBS를 비롯해 충북 6개 언론사가 글로벌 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15일부터 나흘간 진행했고요. 충북 8개 선거구별로 500명
이게 샘플이 보면 500 샘플 이상씩이에요. 각각. 500명 이상 보세요. 507명, 선거구별로 505명, 501명, 508명. 상당히 정확한 조사입니다. 이게 상당히 정확한 조사고 KT 방식에 의한 전화 면접을 했다. 사이간 가장 최근에 이루어진 이 충북 지역의 여론조사 결과인데요. 상당히 정확하죠. 상당히 정확하고 지금 상당히 민주당 후보들이 선전하고 있어요. 선전하고 있고 충분히 해볼 만하다는 얘기예요. 그런 아주 고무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충주 동남 4군 이쪽에서 이제 밀리고 있죠. 그래서 이 서원에서도 약간 밀리고 있고 그래요. 여기는 이제 삐까삐까하고 하기 때문에 충분히 막상 붙어보면 이 샤이 표심들 야간에는 이 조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 상당히 깨어있는 민주당 지지층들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실제 붙게 되면 탄핵 열풍이 불게 되면 상당수 한두 개 빼고는 넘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충청 남북도 강원도 지역을 합해서 10석 미만으로 줄여야 됩니다. 국힘 쪽에 10석 이상을 주면 안 돼요. 충청 남북도 대전, 세종, 이 강원도, 제주도까지 포함해서 10석 미만의 국힘을 주는 걸 목표로 하면은 충분히 200석 이상을 거질 수 있습니다. 충청 남북도 세종하고 충청남도 세종하고 이쪽은 완전히 민주당 쪽으로 넘어왔어요. 보니까 분위기가 거의 휩쓰는 분위기 쪽으로 갔기 때문에 이 충북만 조심하면 됩니다. 충북에서 한 2석 정도만 주면 될 것 같아요. 2석 정도만 주고 강원도 좀 내주고 하면 10석 미만만 득표하게 가져가게 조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충북 지역의 종합, 자, 가상대결 종합을 살펴봤습니다. 자, 4월 10일 반드시 투표해서 윤석열 정권 심판하도록 합시다. 화이팅! 끝!